2006년 3월 24일 코스닥 기업 공시에 깜짝 놀랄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1996년 코스닥 시장 개장 원년 멤버가 된 이후 10년 연속 흑자 행진을 이어온 알짜 벤처기업 신양 PNP가 휴대폰 부품 제조 업체인 유원텔레콤과 합병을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1985년 설립된 신양 PNP는 포스코의 오랜 협력회사인 삼정강업에서 분사된 기업으로 철강 포장재 사업과 신성장 동력이던 필터 사업을 영위하면서도 지속적으로 흑자를 달성하던 기업이었습니다. 유원텔레콤은 휴대폰 PBA 사업과 신성장 동력으로 소형 LCD 모듈을 하던 기업으로 성장 궤도에 올라서기 시작했었는데요. 두 회사는 각기 상대방의 사업을 좋게 보았습니다. 유원텔레콤은 신양 PNP의 소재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필터 사업에 주목했고, 신양 PNP는 유원텔레콤의 휴대폰 부품 사업의 성장성에 주목한 대등 합병이었습니다. 합병 발표 이후 양사는 서울 청담동의 합병 추진위 사무실을 열고 미래 100년 기업이 되기 위한 비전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외부기관 인사 컨설팅과 비전을 위한 네이밍 컨설팅을 받고 양사가 합병을 계기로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 통합을 위한 투자를 했습니다. 정관을 다듬고 이사회와 집행임원제를 도입하고 이사회 의장과 대표를 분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호봉제를 철폐하고 연봉제에 기반한 미국식 성장 동력을 만들기 위한 호칭 제도로 이름 뒤에 님을 도입하였습니다. 게다가 한국적 환경에 맞게 나중에 수정되기는 했지만 수평적 조직문화 구축을 위한 준비도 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함께할 수많은 인재를 위해 협동하여 혁신하고 최고가 되자는 뜻을 담아 상호에 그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드디어 2006년 6월 30일 새로운 사명인 시노펙스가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시노펙스는 두 회사의 기술과 철학을 하나로 융합하고 미래의 비전을 담는 회사의 사명입니다. 시노펙스의 SY는 시너지를 의미하며 S는 신양 PNP, Y는 유원텔레콤의 알파벳 머리글자로 양사의 합병을 통한 시너지를 의미합니다. 또한 NO는 이노베이션이라는 새로운 혁신을 의미하며 PX는 아펙스로 최고를 뜻합니다. 즉 합병을 통한 시너지와 혁신을 통해 최고가 되겠다는 의미로 전자기술과 필터 기술의 경계를 허물고 융합을 통해 새로운 성장을 추진하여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명과 함께 회사의 로고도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태극 모양을 닮은 두 개의 회오리는 두 회사의 합병의 시너지와 다이나믹 시노펙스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뢰를 상징하는 파란색을 바탕으로 우주 모양의 타원형은 미래를 지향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특히 로고가 개방되어 있는 것은 변화와 새로운 도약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사명과 함께 시노펙스의 성장과 도약의 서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시노펙스 스토리 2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